뚜벅이들도 아니고.
아, 그러니까요.
예. 자르반 좀 더 말씀드리면 이미지는 막 데마시아 쓰면서 되게 한타형 챔프 막 value도 되게 좋을 것 같고 막 이런 이미지가 있을 수 있는데 생각보다 fireball이고 갱킹으로 뭔가 성과를 못 내게 되면은 생각보다 굉장히 잘 썩습니다.
예.
자르반의 최고 단점은 정말
그리고
오, 피넛이 와 있는데
이게 사일러스의 저랩 타이밍 같이 딜교환.
아, 이렇게 깔끔하게 가스펌을 bottom 쪽에 피넛이 다시 한번 내려옵니다.
와, 한 번 더 와서
아니 근데 와
스매시가 일단 뒤쪽 달려들면서 끌었고요.
어떻게든
정리됐고요.
물긴 물었습니다만 달려들기 어렵습니다.
네.
아니 그때 이게 자르반이 뭐 활약해야 된다 뭐 그 부분을 저희가 말씀드리고 있었는데 오히려 피넛이 그냥 전장을 뒤집어 놓습니다.
그렇습니다. 미드 한번 bottom 한번. 슬슬 빠지고 있는 상황에서 bottom 또 치열하게 뒤쪽으로 한번 빠졌습니다만 뒤쪽 한번 읽어.
오,
와!
제우스! 살라켄!
어디?
또 한번 보는데
어디 손가락 화살?
오, 그러니까 일기토에서 뭔가를 좀 보여주고 싶은 모습인데
지나갔고 그럼 여기는요.
그리고 이런 구도에서 신짜오는 무쌍이에요.
체급이 좋거든요.
아, 오너 뒤쪽에 피넛 들어가네요.
네, 신짜오는 그냥 무쌍 모드입니다.
넘어가면서
결국 오너까지 꼈습니다.
자르반은 생각보다 무기력한 챔프예요.
그리고 문제가 되는 건 무게중심이 저기서 무너져 버리게 되면은 가로질러 오기 때문에 빅토르도 생존의 위협을 받거든요.
네.
구원마저 깨져버리게 되면 T1은 조합이 갖고 있는 의미를 다 잃습니다.
또 돌아가네요.
잠깐만요. 와!
또 돌아갑니다.
제우스!
또 한 번의 킬.
이거 안 끝났어요.
아니!
안 끝났어요.
그리고 페이커를 이렇게 바이퍼의 마무리
그냥 펑펑펑 난리 납니다.
7대1입니다.
조합이 fireball 느낌이 나고 있는데 그 불이 꺼졌습니다.
심지어 그걸 더 벌리고 있고.
와, 킹이라도 해야 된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거든요.
제우스 지나가던 캐리를 받고
와, 아니 괴물이라서. 그래도 자르반 위치가 혹시 네.
오너가 옆구리를 보고 있는데,
같이 뛸 수 있다면 근데 또
아, 근데 오너가 제우스에 끊겼고 전면 뒤로 제우스 또 받고 있고
딜라인을 또 제우스가 막아가지고 이게 딜교환이 안 되고 있어요.
이거 앞에서도 빨려 들어가요, 잘못하면.
도란에 들어왔습니다만 일단 탈출 제우스
그리고 빅토르 위치도 위험한데요.
또 서로 싸우고 있고
서로 위험
네.
이거 레드 레드 레드.
이렇게 끊깁니다.
여기도 위험해요. 여기도 위험해요.
하지만 연달아 잡혔고
그래서 산산조각이 나고 있습니다.
제우스는 지금 잡혔습니다만 나머지 인원들은 이미 많이 사라졌습니다.
심지어 한화생명의 설계가 일부러 칼리스타를 줘서 오히려 T1이 일종의 스노우볼 조합을 하게끔 만들었고 그거를 대응할 자신감이 있었고 또 그 과정에서 T1이 다소 극단적인 조합이 결과적으로 형성이 됐는데 저는 쉽게 얘기해서 목숨이 몇 개 없는 조합이란 얘기예요.
네. 네.
그 과정에서 한화생명이 먼저 목숨 몇 개 빼고 가니까 진짜 이게
이거
네.
너무 고속도로입니다. 그냥 계속 고속도로예요.
심지어 이거 앞뒤로 싸게 되면은 사실 원딜이 많은 입장에서는 정말 취약할 수 있습니다.
아, 제카를 때려도 지금 제우스가 살짝 건드려도
일단 바로 자, 드리블.
네. 근데 이런 순간은 바로 치고 있거든요.
바로는 계속 치고 있고
체력은 좀 많이 깎긴 했는데, 네.
이거 줄여놓고 있는데 오너가 쟤를 당겨놨고요.
그래도 스킬이라도 아, 근데 제카가 잡아버렸어요.
이 슈퍼솔저가 지금 힘이 그래도
심지어 이거 폭탄 목걸이 걸릴 수 있거든요.
근데 아직 안 죽었거든요.
아니 아무나
폭탄 목걸이.
아직 안 죽었어요.
좀 아무나
아직 안 죽어요.
아!
누구 없어 전멸을 했다고.
없습니다. 결국은 에이스를 띄웁니다.
아!
한화생명 시대.
제제.